맞아요.
옥냥이가 제가 봤을 땐 제일 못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얘가 또 이십 시간 준비했을 수 있잖아요.
아, 그래?
아, 옥냥이 못해.
그러면 둘 중에 이긴 분이 저랑 한번 하는 건 어떨까요?
미스터,
어.
너 빌드 뭐 할 거야?
나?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빌드?
어.
확실히 말- 나 확실히 말한다.
생각난.
탱크 뽑는다.
난 zealot까진 뽑을게 일단. 난 영감 가는 대로 하는 스타일이라.
탱크 위주로 갈 거야 난.
탱크 위주로 갈 거야?
음.
좋아, 알았어. 탱크만 뽑는 거야 혹시?
아니 탱크랑
응.
탱크랑 그 마린.
탱크랑 마린? 잠깐만.
나 왜냐면 그거 나 못 써.
피엠. 얘 근데 우리 둘이 마이크 키고 하는 거야?
우리 둘은 마이크 켜.
아, 우리 둘이 마이크 켜?
어차피 어차피 말 안 하면 돼. <clears throat> 내가 뭐 특, 특이할 만한 그 힌트 있으면 내가 알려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몇 시야?
어?
몇 시야?
나 남쪽.
나도 남쪽인데.
너도 남쪽이야?
진짜 남쪽이야? 나 진짜 남쪽이야.
아, 나 사실 동쪽.
동쪽이야, 남쪽이야?
동 동쪽.
우리는 서로 위치 알려주고 하자.
아, 나 동쪽.
초반에 얼라이 킬래? 나 얼라이 킬게 형. 지금.
그래?
형부터 켜. 그럼 그 다음 내가 킬게.
안 되는데? 얼라이가?
얼라이가 안 돼?
에스씨비 기지건설.
형 어디 있지?
기지건설. 에스씨비 기지건설.
<laughs>
라우레이서.
형 진짜 남쪽인가?
에스씨비 기지건설. 너 정찰 갔어?
하, 한글로 해놨어?
아니?
어, 나 pylon, pylon이 부족합니다.
아, 너 프로토스 했어?
나 프로토스야.
어허. 에스씨비. 어, 야, 잠깐, 잠깐, 들어왔다.
나 들어왔어.
불청객 들어왔다.
불청객이야. 형 진짜 남쪽이었네?
가라잉. 키간 하지 마라잉.
키갈 안 해, 키갈 안 해.
아, 나는 이, 있으면 있다고 하지.
형 진짜 있, 있네 여기?
어. 너 거짓말한 거 봤어? 에스씨비 기지건설. 아, 키갈토스네.
어? 뽀뽀 쪽?
역하네, 키갈토스.
뽀뽀 쪽? 어, 근데 돈 모자르다 형 나. 형 왜 말이 없어 형?
나 집중하면 말이 없어.
집, 집중하고 있어? 집중하지 마, 집중하지 마. 이거 그렇게 막 좋은 거 아니야 근데.
에스씨비 기지 건설.
어, 아, 말이 나왔다. 아, 말이 나왔다. 큰일 났다. 아, 내가 미네랄 부족해.
에스씨비 기지 건설. You wanna pass me by?
아, 씨.
에스씨비 기지 건설. Go go go. 에스씨비 기지 건설. 에스씨비 기지 건설.
어?
에스씨비 기지 건설. 건설.
<laughs> Supply로 막히게 하기. 어! 어, marine 있다. Mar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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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ine. Marine, marine.
Go go. 에스씨비 기지 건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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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걸렸다.
어, 꼈어, 꼈어, 꼈어. 반칙, 반칙. 잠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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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에스씨비 기지 건설.
<laughs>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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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에스씨비 기지 건설. 에스씨비 기지 건설. 기지 건설.
형, 나가.
어? 왜?
<laughs> 내가 이겨, 내가 이겼잖아.
나 개센데. 아, 키가라냐고! 잠깐만. 아.
<laughs> 건물 띄우지 마. 너, <laughs> 나가, 나가, 나가.
알았어, 지지, 지지. 지지, 지지.
나가, 나가, 나가. <laughs> 나 빨리 나가. 칼, 칼스 짓고. 아, 힘들었다. 아, 띄우지 말 나가. <laughs>
아니, 키가, 키가를 해놓고 매너를 지키라고 하면 안 되지.
아니, 이거 전략이야, 이거. 또 섬 갈라 그런다. 나 가스 짓는다. 나 가스 지었어. 나 몰라. 나 이건 뽑아.
가스 짓든가.
가... <laughs> 진짜.
가스 짓든가.
나 가스 지었어.
짓든가 말든가.
어. 어때 근데?
아, 키가리 먹기 대놓고 키가를 해도 먹히네.
괜찮지? 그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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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나도 아, 아, 나 그 아까 원량형 할 때 이거 키가리 할 거야.
형 나와. 형 이거 해봐. 한번 해보면 먹혀. 나쁘지 않죠?
오, 본진 게이트.
깜짝 놀랐어.
예.
그런 전략.
키갈 게이트.
전진게이트 쩔었어.
키갈 게이트. 그쵸?
잘한다.
아니 근데 저거 뭐 부셔야 돼? pylon을 부셔야 돼?
<laughs>
뭘 보셔도 되는데 일꾼이 한 두세 마리만 더 나와서 지졌으면 그냥 깨지 않았을까?
아니면 그냥 바로 앞에다 벙커 지어놨어도 되죠. 되죠.